다들 잠시 이상 체조 끝. 잠시 몸 풀 수 있도록.
야, 정신 차려.
자, 오늘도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야야야야, 오늘은 예진이 촬영 날이지?
응, 맞아.
이 뷰티 유튜브 궁금했는데 잘됐다.
야, 괜찮아?
응. 응, 고마워.
열, 도지훈!
왜?
아니, 완전 둔하게 생겼어. 어떻게 그렇게 잡아줬대?
아니, 그냥 불안하게 걷길래.
오, 좀 멋있다.
뭐가 멋있어. 아, 빨리 빨리 가자. 늦겠다.
얘 같이 가. 그러면 빨리 와. 어, 빨리 와. 와, 대박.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예진이 멘토하고 있는 가영쌤이야. 반가워.
진짜 예쁘다.
아, 오늘 촬영하는 거구나? 어, 그러면 예진아. 오늘은 예진이가 예진이 얼굴에 직접 화장해볼까?
네.
어, 메이크업하는 앞모습은 캠 설치해서 촬영할게.
네. 그럼 예진이 옆모습이랑 뒷모습 찍으면 되는 거지?
맞아.
요즘 어떤 노래
이거는 음. 어때?
와, 너무 이쁘다.
그래? 지훈이는?
어?
야, 뭐해. 빨리 이쁘다고 해줘.
어, 예뻐. 어.
진짜?
응?
진짜지? 나 더 열심히 할게.
어.
아이고, 눈치 없기는.
아, 뭐가?
음, 아니야.
응?
좋아, 고생했어. 어, 예진아, 우선 오늘은 선생님이 알려줄 게 많으니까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자.
네.
너희도 너무 수고했어.
어, 벌써 끝인가요?
어, 다음에 부탁할게. 내가 아직은 예진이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많아서.
우선 회의실로 가자.
잘 가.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선생님한테 배운 거보다 더 진하게 했네?
네.
왜 그랬어?
음, 화장을 진하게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서요.
음, 예진아, 선생님이 첫날의 메이크업은 뭐라고 했지?
그림이요?
그래, 그림이야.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에 맞춰서 스케치하고 색을 칠하는 거야. 그럼 색칠을 많이 한 그림이면 다 예쁜 그림일까?
아니요.
맞아. 꼭 많이 칠해야 예쁜 게 아니야. 상황에 맞게, 목적에 맞게 절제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더 완성도 높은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 음, 특히 본인의 매력을 잘 찾아서 적절하게 활용할 줄 아는 게 중요해.
네.
<laughs> 원래 네 나이 땐 이렇게 얘기해도 잘 안 들리지? 아까 카메라 든 남자애 좋아하니?
네?
쌤 말 잘 들으면 아이돌 메이크업 가르쳐줄게. 어때?
네. 좋아요.
좋아. 그럼 이번엔 욕심내지 말고 배운 대로 메이크업 해보는 거다.
네.
그럼 한번 해보자. 나 잠시 나갔다 올게. 해보고 있어.
네. 컬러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써보실래요? 이거 쓰시면 훨씬 나으실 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여기에 놓으면 되겠죠? 응. 어디 가셨지?
핵심은 편집이야.
편집이 그렇게 중요해?
응. 편집을 잘해야 보는 사람도 편하고 훨씬 재밌으니까.
음, 그렇구나.
그럼 편집은 수현이가 해봐.
내가? 괜찮아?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나도 같이 하니까 상관없어.
오, 역시 오십만 유튜버.
혼자 왜?
미안, 열심히 할게.
나도 같이 해도 될까?
그래.
배울 게 많아 보여서.
도지훈, 구하러 와줬구나.
일단은 여기 설명하자면 여기 지혜는
거짓말하지 마. 이게 어떻게 유행이야.
네가 뭘 알겠냐?
지훈아, 네가 봐도 이상하지?
솔직히 내가 봐도 안 믿기긴 한데.
야, 거봐. 지훈이도 내 편이잖아. 야, 너 진짜 조그맣게 나왔어. 지혜 편집을 맡고 너가 우선이 절반을 내고 나머지 절반을.
얘들아, 내일 멘토링 내 차례지.
어, 맞아.
그 나는 멘토 선생님이 피디님이잖아. 그래서 특별 미션을 주셨거든.
진짜? 무슨 미션인데?
그냥 캠프에 있는 동안 우리끼리 영상 찍는 거. 아무튼 그래서 나 동영상 다 찍고 멘토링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
상관없어.
고마워. 그럼 난 피디님한테 말씀드리러 가볼게.
지수 파이팅!
파이팅!
응원단 당하냐?
아니, 뭐 응원하면 좋잖아. 야, 도지훈, 왜 웃냐?
안 웃었어, 나.
거짓말하지 마. 내가 다 봤는데?
예진아, 어? 우리 산책할래?
어, 그래.
아, 맞다. 예진아, 넌 남자애들 중에 관심 있는 애 없어?
글쎄.
아, 그래? 난 연준이한테 호감 있는데.
응? 진짜?
응, 잘생겼잖아.
아, 사실 난 지훈이가 내 이상형이야.
아, 진짜?
응. 귀엽고 다정해.
수현이만 없으면 참 좋았을 텐데.
수연이?
나는 연준이 좋아하고 너는 지훈이 좋아하잖아.
그렇긴 한데.
사실 내가 수현이한테 연준이 좋아한다 말했었거든.
응.
근데 수현이가 그 뒤에 일부러 연준이한테 더 친한 척하고 그러더라고.
진짜? 왜?
모르겠어. 수현이한테 연준이 좋아하냐고까지 물어봤거든? 분명 아니라 그랬는데 계속 그러니까.
그건 좀 너무했다.
솔직히 너무 기분 나쁘고. 그래서 그냥 수현이랑 손절하려고.
그럴 수 있겠다. 수현이 그렇게 안 봤는데.
아, 고마워, 예진아. 그래도 너한테 왜 얘기하니까 조금 낫다.
괜찮아. 나도 지훈이 때문에 수현이가 좀 신경 쓰이긴 했어.
어, 그럼 우리 서로 도와줄까? 내가 너 지훈이랑 잘 될 수 있게 도와줄게.
진짜?
응. 솔직히 수현이만 없으면 우리도 다른 애들이랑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어.
편집도 기술이구나.
응. 생각보다 배울 게 많다.
어렵긴 한데 잘해보고 싶다.
잘할 거야.
야, 말이라도 고맙다. 더 열심히 해봐야지. 아, 연준아, 너는 편집 어떻게 공부했어?
그냥 하니까 되던데?
와, 진짜 재수 없었다 방금. 됐다. 난 내 방식대로 해봐야지.
어? Hi hi. 아, 안녕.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야, 아무 일 없어. 수현이 넌 좋겠다.
뭐가?
캠프 와서 그냥 놀기만 하면 되니까. 솔직히 멘토링은 쌤들도 있고 연준이도 있는데. 지훈이는 촬영한다지만 수현이 너는 하는 것도 없잖아. 그냥 남자애들이랑 장난치고 놀면 되니까.
아니야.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뭐 했는데?
지금 편집도 배우고 있고.
어차피 연준이가 다 해주는 거 아니야? 뭐 어때? 나는 네가 부러운데. 나랑 예진이는 다음 수업 준비 때문에 먼저 가볼게.
어떻게 왔어?
걸어서
노잼이야.
미칠만 하겠냐?
아, 진짜?
근데 그땐 좀 기억나?
어?
간다.
헐, 떡볶이야?
응. 연준이가 사왔어.
연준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맛있어?
평소와는 뭔가 다른 왠지 모를 기분의 모닝콜이 ticking. 몰라도 되잖아 way that I want.
계속 기분이 이상했는데 이제 알겠다.
나도 내 나름대로 생각했는데 하고 싶은 것들만 다 해도 시간이 부족해.
솔직히 좀 짜증난다.
Tick tock tick tock 뭐뭐 해도 되잖아. 그래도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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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그냥 drop it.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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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솔직해 남 시선 따위 신경 안 쓰는 나니까. That's right. 주위에서 뭐라 오늘 그냥 drop it. 이야 이야 이야.